그렇습니다. 어쨌든 대구 에프씨가 사 강까지 올라왔다는 건요. 자, 십육 강에서 노원 에프에스, 전통 있는 일 부 리그의 강호 아니겠습니까? 그 팀을 이겼다라는 것이 바로 사 강에 올라올 수밖에 없었다.
그렇죠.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싶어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경기 고양불스 풋살클럽의 선발 라인업 이진우 골레이로, 고경환, 문직수, 경정수, 이상훈 선수입니다. 팀은 김운성 감독이 맡고 있고요. 자, 김영준 감독의 대구 에프에스입니다. 서정우 골레이로, 김세현, 박수호, 이안, 곽준홍 선수입니다. 자, 고양불 선수들이었습니다. 자, 양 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대구 에프에스, 왼쪽에 고양불스입니다. 서클 앞쪽입니다. 오른쪽 뽑아줍니다. 고양불스의 공격 이어집니다.
아, 좋은 슈팅.
슈팅!
아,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네.
자, 벼락 같은 슈팅. 오늘 경기의 첫 번째 득점이 터집니다. 일 대 영 고양불스 풋살클럽입니다.
자, 박충훈 선수 뭐 잡아넣는 동작도 좋았고 돌아서는 동작, 그리고 슈팅의 정확성. 결국 이것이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박충은 선수의 득점. 자, 박충훈 선수는 이렇게 되면 십육 강전부터 현재 세 경기 연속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이런 선수들이 결국 팀을 사 강까지 올린 거예요.
예.
네.
그리고 곧바로 이어
이안. 자, 피보로 잘 연결해주고요.
자, 그리고 넘겨줍니다.
네.
골대 옆쪽으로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곽준홍 선수가 저런 움직임들을 잘 해준다는 거예요. 결국 볼을 받을 위치에 있다는 거죠.
예. 자, 대각선으로 뽑아준 이 패스를 골대 앞쪽에서 처리해봤던 곽준홍이었습니다.
피보 플레이어에게 공을 연결해주는 이런 과정, 이런 자, 아!
오, 미스가 났어요!
야, 이안 선수가,
들어갑니다! 치명적인 패스미스, 그리고 놓치지 않았던 이상훈. 고양불스 풋살클럽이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야, 대구 에프에스는 사실 경기 잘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사 강전이라는 어떤 큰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실수입니다.
예. 자, 너무나 치명적이었던 이한 선수의 터치미스.
네.
자, 그리고 이상훈 선수가 전방에 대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곧바로 슈팅 위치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안 선수가 원래 저렇게 실수하는 선수가 처음 합류한 선수인데 상당히 잘해주네요.
아니. 그렇죠.
자, 좋은 패턴.
오른발 슈팅 바깥쪽으로 휘어져 나갑니다.
네. 자, 이런 세트 플레이를 보면 이 팀이 얼마만큼 준비했느냐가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선발로 출전했던 오호!
자, 이안! 아!
곧바로 슈팅입니다.
지금
자,
곽준홍 선수가 far post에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아, 아쉽네요.
자, 하지만 쳐냈던 이진우 골레이로입니다.
자, 상당히 낮은 까다로운 슈팅이었는데요. 지금도 연결 갑니다. 이진우 골레이로 길게 연결, 헤더! 다시 한번!
아!
두 번의 슈팅, 하지만 방어가 되고 있습니다.
아니, 이진우 선수가요, 킥의 정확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사실 이진우 선수가 제 제자입니다.
예. 아하, 그렇군요.
예, 제가 이제 초등학교 시절에 지도했던 친구인데 사실 골키퍼가 아니었어요.
예. 아하.
어, 필드 플레이어였는데 그때도 상당히
그렇죠. 하나의 공격 옵션이 되고 있는데요.
네.
자, 뚫렸습니다. 내줬고요.
아, 바로 카운터 어택이에요.
아하!
자, 장규범.
자, 그리고 곧바로 이어지는 고양이 공격.
자, 좋은 패스예요.
왼쪽입니다. 슈팅!
네.
자, 곧바로 갑니다.
자, 미리 주고 들어가야 돼요. 미리 주고 다시 역카운터예요.
아우, 김세현이 끊어냈습니다. 자, 김세현 내줬고요. 곽준옥, 와하!
아,
또 한 번 막힙니다. 자, 대구의 공격을 모조리 막아내고 있는 이진우 골레이로입니다.
네, 이진우 선수 선방 능력도 좋고요.
자, 이러면 대구 에프에스 입장에서는 정말 뭐 공수 양면에서 이진우 골레이로가 골칫거리가 되고 있는데요.
아, 네. 정확한 패스입니다. 그리고 정확한 움직임이죠.
그렇죠. 왼발로 때립니다.
자, 이
들어갑니다. 최원재 득점입니다. 이 대 일의 스코어. 오! 이 대 일의 스코어가 만들어집니다.
네, 득점 인정을 했어요.
자, 이 장면이었는데요. 제 몸쪽에 터치가 있었군요.
자, 그것보다요, 킥이 나는 상황에서,
예.
그러니까 지금 직접 슈...
골레이로
자, 이진우! 네.
이진우! 야, 지금은 슬금슬금 전진하다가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저렇게 골키퍼가 이제 공을 잡게 되면, 자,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좀 당황스러운 상황이 많이 초래가 됩니다.
그렇죠.
했는데, 자, 이안!
예. 이안입니다. 맞고 나왔어요. 어우, 자, 순간적으로 고양의 역습 기회가 열릴 뻔했습니다.
자, 양팀 통틀어 가장 좋은 찬스를 이제 맞이한 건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풋살은 패스의 어떤 퀄리티가 높아야 됩니다.
예. 자, 돌아서는 박주현. 오, 뺏깁니다.
어!
기회인데요. 최원재 득점입니다.
네!
최원재 연속골, 스코어는 이 대 이가 됩니다.
대구 에프에스가 왜 사 강까지 진출했는지, 자, 고양불스 풋살클럽과 어떻게 보면 첫 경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에도 주눅들지 않고 정말 간헐적 압박 타이밍을 통해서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초반 이 실점, 하지만 최원재 선수가 연이어서 멀티골을 터뜨립니다.
자, 최원재 선수 일 대일 상황 사실 골 넣기 쉽지 않습니다. 자, 지금도 보세요. 자,
자, 볼을 탈취 당했던 박주현, 그리고 거침없이 달려가면서 최원재가 왼발로 차분한 마무리.
오늘 최원재입니다.
자, 한번 넘어가고요.
왼발로 때립니다.
야, 들어가! 역전골입니다. 역전골!
득점합니다.
대구 에프에스.
오늘 경기 해트트릭 최원재입니다.
아, 네, 이 킥력이요. 슈팅 능력이 상당합니다.
자, 스코어는 삼 대 이, 대구 에프에스가 이 경기를 앞서갑니다.
네.
야, 이런 일이 발생하네요.
자, 최원재 선수의 어떤 이 슈팅 능력 감각이 정말 좋습니다.
예. 자, 그리고 곧바로 슈팅을 일단 지금 느린 화면이 나오는 중에도 아하!
아, 네! 야, 시,
자, 곧바로 따라붙습니다. 이종규의 득점.
야, 실점한 이후에 바로 동점골을 만드네요.
예. 아, 지금 앞선 최원재 선수의 하이라이트 장면이 끝나지도 않은 순간에 고양불스 풋살 클럽이 곧바로 동점 만듭니다.
하하. 우리가 풋살에서 실점한 이유를 조심하라고 하는데,
예. 지금 여기서 넘겼고 마지막 순간에 이종규 선수의 다리에 걸렸습니다.
야, 이종규 감각적인데요.
예. 자, 박충은 선수는 오늘 첫 골 득점의 주인공.
저 조심해야 돼요.
자, 김남석 뺏겼습니다. 돌아섭니다. 이안입니다. 이안! 이안 넘겼고요.
아, 김세현.
아하! 마무리가 안 됩니다. 김세현.
자, 지금은 그냥 밀어넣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우리 김세현 선수가 이타적인 선수인 것 같아요.
예.
자, 지금도 이안이 잘 끊어내서 자, 인사이드를 밀어 반대.
아하. 자, 왼쪽 열었습니다.
네.
슈팅! 컨칭! 왼쪽 공간에서 슈팅 기회 노려봤던 대구 에프에스.
자, 대구 에프에스가 팀 파워가 좋습니다.
예.
어떤 움직임이라. 아, 좋은 패스!
기회입니다.
네.
하지만 여기서 슈팅 막힙니다.
자, 지금 두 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 박중훈 선수는 뭐 슈팅을 했지만 반대 far post에 또 동료가 있었거든요.
예.
패스고요.
측면입니다.
어!
김현모 제쳐냅니다.
아!
어우.
지금 옆에 정성훈 선수가 있었는데,
예.
아, 그런데요.
골대 쪽으로 좀 많이 붙었네요.
야, 지금 엄청 좋은 드리블 돌파였어요.
입니다. 자, 최원재.
자, 이진우 선방.
자, 이 슈팅을 또 한 번 쳐내고 있는 이진우 골레이로입니다. 아, 오늘 뭐 최원재의 왼발은 정말 매섭네요.
네.
그리고 방금 또 정성원 선수가 뿌려주면서 공격 전개 가슴으로 받아놓고 때립니다.
저 좋은 패스요. 아, 들어갔어요.
득점! 득점!
야, 이거는요.
득점!
야, 정말 개인 어떤, 야,
사 대 삼의 스코어입니다.
어제 다시 볼 수 있을까요?
예. 야.
이주원의 득점, 스코어는 사 대 삼, 남은 시간은 삼 분.
자, 보세요. 지금 좋은 킥에 가슴 트림에 이은 발리슛.
야.
자, 대단합니다. 이주환.
자, 이제 고양불스는 멈춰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쉴 새 없이 움직이면서 공격을 나섭니다.
자, 이거 정말 대단한 골인.
에프케이컵의 새 역사를 씁니다.
네.
창단팀 대구에프에스 결승으로 갑니다.
자, 출전하자마자 팀을 만들자마자 에프케이컵 결승에 올라가는 대구 에프에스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고양불스 풋살클럽 이번 대회 결승 진출을 노렸습니다만.